그 접영 출수를 어려워하시는 분들 중에 제 손이 수면 근처로 오기 전에 이미 물잡기가 시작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박자도 다 맞고 당길 때 키 차는 것도 다 맞아. 그러니까 타이밍도 맞고 어, 성급하게 올라오지도 않아. 근데 너무 영법의 시작이 물 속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내 기다렸다 웨이브가 수면까지 올 때 물잡기가 되고 당기시는 게 아니라 보니까 물 잡고 당기는 게 이미 물 속에서 하신다고요. 여기서. 그러면 이게 올라오는 게 당연히 머리만 빼고 몸은 아직 잠겨있죠, 제가. 그럼 이렇게 정확하네, 이거네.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아, 제가 이제 알겠어요. 정확히 보니까 박자나 이런 걸 맞다고 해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수면까지 와서 물잡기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미리 잡으니까 나왔다가 이게 나오긴 나오는데 넘어가질 못하네요. 그러니까 수면까지만 기다리세요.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데 물 잡는 타이밍이 언제? 수면 근처에 왔을 때. 맞네. 그러면 훨씬 더 상체가 올라오기 편해. 근데 아까 보시니까 한팔 할 땐 안 하시는데 양팔 할 땐 그런 게 좀 보이니까 이런, 이런, 그러니까 물이 넘어가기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기다리세요. 언제까지? 어, 내 손이 수면 근처까지 온 다음에 물을 잡으셔야지. 물잡기 배웠다고 또 너무 깊은 데서 잡으시면 나오긴 나오는데 보다 머리만 간신히 나오고 몸은 올라오는데 역부족이다. 감사합니다. 을 하시는 초보자분들 중에요. 내 몸이 안 올라오니까 허리를 되게 되게 많이 세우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각도가 아, 뭐 초반에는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절대 내가 허리를 세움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접영은 잡은 물을 뒤로 당기면서 이 경사가 완만해야 되는데 지금 아까 그 단계, 그러니까 너무 물을 일찍, 아, 물을 너무 깊은 데서 잡으시는 분 교정을 했더니 수면까지 오니까 막 몸이 여기까지 올라와 버려요. 허리를 너무 너무 세우신 거죠. 그래서 각도가 완만하게 올라오신 거랑 같이 물어보셨던 게 수면에서 물을 잡, 정말 거의 다 와서 잡는 거예요. 제가 이걸 해보니까 물속에서 해보니까 나오는 게 되게 어렵네. 당연히 어렵지. 왜냐면 한참 깊은 데서 다 이걸 추진력을 다 쓰면서 겨우 올라왔으니까. 근데 이거를 추진력을 최대한 늦게 쓰는 거죠. 수면까지 왔을 때. 그러면 훨씬 올라오기가 편하겠죠. 그리고 굳이 허리를 안 세워도 되고. 맞죠? 네, 여기까지. 좋습니다.